안녕하세요 여러분, 키로시입니다. 제가 오늘은요, 마침 마크를 들어가 봤는데 이게 이렇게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한번 이걸 만들다가 마는 걸 다시 지어보려고 합니다. 제가 그냥 TV 소리가 너무 끈 것 같아서 잠시만요. 네, 이제 시끄러운 소리 안 나시죠? 네, 이제 진짜 진짜 신중하게 찍도록 하겠습니다. 신중하게 마크를 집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난이도를 꺼놔서 자, 이제 설계도는 그때 보여드린 것처럼 물을 좀 닮은 것 같죠? 저 소 녀석 덤벼라. 난 이걸 갖고 있다. 덤벼라. 한 번에 죽네. 유리로 이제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이거 왜 이렇게 공간이 좁지? 좁지? 그래도 뭐 공간 좁아도 그냥 할게요. 사실은 귀찮아서. <laughs> 그치? 아, 여기 있구나.
그리고 이렇게 하도록 할게요. 다 잘 보이게. 제가 목소리를 좀 이렇게 내는 이유가 있거든요. 이따가 마지막 끝날 때 알려드릴게요. 여기도 창문 이렇게 설치해놓고 여기도 안을 볼 수 있는 공간 이렇게 하고, 제가 어떤 분들은 PC를 많이 해보고 PE를 많이 안 해봐서 PE 잘하는 분들이 좀 신기하다 그랬거든요. 그 분이 좀 유명한 분인데 누군지 아실 거예요, 아마. 그분은 아주 유명한 분이라서. 근데 저는 조금만 지어도 좀 머리가 아파서 지금은 좀 머리가 아파요. 그래도 집을 다 완성하려면 지금 6분 10초, 8초 그 정도 됐어요. 그러니까 좀 빨리 끝내야 될 것 같아요. 벌써 6분이나 지났어. 그러니까 최대한 빨리빨리 해볼게요.
어? 얘 어떻게 들어왔어? 다가. 이제 그만 죽어줄래? 자, 이렇게 여기까지는 이렇게 됐고요. 여기는 제 방이에요. 제 방이니까 제 방처럼 좀 꾸며볼게요. 침대는 최대한 이렇게 설치해놓고 책장은 여기 이렇게 있는 거지. 아니다, 저는 이렇게 책장이 이 정도 있고요. 저는요, 책장이 집에 이 정도 있는 것 같고요. 그리고 액자를 걸어놔야겠죠? 집안 좀 쓸만한 액자 없나? 아, 진짜 이거만 나. 아까 그 노을 그림 괜찮은데. 다시 노을 그림 내놔라. 맞다. 노을 그림. 이렇게 액자도 이런 데 설치해놔야죠. 노을 그림. 아우. 그냥 요런 식으로, 아니다. 노을 그림은 이렇게 없어도 하나만 있어도 될 것 같아요.